역대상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아뢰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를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하고, 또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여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들을 심고 그들이 그곳에 거주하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게 하며 악한 사람들에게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또 내 모든 대적으로 네게 복종하게 하리라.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울지라. 네 생명의 연한이 차서 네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네 뒤에 네 씨 곧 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인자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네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음과 같이 하지 아니할 것이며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전하니라. 아멘.
아, 다윗 평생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드리고 싶은 마음, 네, 그의 아주 특별한 믿음을 발견할 수 있는 과정이 이 앞에서는 잃어버렸던 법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모셔오는 일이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어, 하나님께 드리고자 했던 것은 다윗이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서 봉헌하고 싶었던 거예요. 네, 여기 이미 여기 일 절을 본 대로 다윗이 자기 궁전에 거주할 때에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 있도다. 여기 다윗 궁을 이제 그 주변에 시돈의 히람 왕이 백향목을 보내서 아주 멋있게 다윗의 궁을 지어줬어요. 그렇지만은 그 모셔온 법궤는 천막, 텐트 같은 그 성막에 안치되어 있는 것이 너무 하나님 앞에 죄송했던 것이죠. 그래서 아주 번듯한 성전을 지어서 그 성전에다가 그 법궤를 모시고 싶었던 것이에요. 네, 아주 얼마나 기특한 마음입니까? 네, 이런 상황에서 당시 그 시대의 선지자가 나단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단 선지자를 불렀어요. 그리고 말하기를 이 절 그에게 그 얘기를 했더니 나단이 다윗에게 이렇게 응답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어, 다윗이 옆에서 지켜보, 그러니까 나단도 다윗을 지켜보면서 다윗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각별한 마음을 알기 때문에 여기 이제 그대로 하나님도 왕과 함께 계심으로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십시오. 그러면은 지금 다윗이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것을 나단도 지지해 주는 거예요. 그 왕의 뜻대로 하시기를 이제 이 나단도 옆에서 이제 조언을 한 것이죠. 그것은 나단의 생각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어요. 물론 다윗도 나단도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 드리는 것이 그게 사람의 입장에서 볼 때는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그 귀한 믿음을 우리가 볼 때는 그것도 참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그, 그 일이 하나님의 뜻인가? 그랬더니 그 즉시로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거예요. 삼 절 그 밤에, 그러니까 그 밤이라는 거는 나단이 다윗에게 왕의 뜻대로 하십시오라고 했던 그날 밤 하나님이 즉시로 나단 선지자에게 나타나신 겁니다. 그리고 말씀하기를 하나님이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사 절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laughs> 건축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 이 상황에서 다윗과 나단과 하나님의 입장의 차이. 다윗과 나단은 우리 이제 사람의 생각으로는 좋은 뜻, 그런데 우리가 늘 선한 의도라고 그래서 선의라고도 하고 좋은 의도라고 그래서 호의라고도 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선의를 가지고 호의를 가지고 또 사람에게도 선의로 대하고 호의로 대하고 다 중요해요. 그러나 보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우선돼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아무리 선한 의도, 좋은 의도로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때로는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되죠. 왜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되는가? 하나님께 뭐 여쭤봐야 돼요. 우리가 아무리 어떤 좋은 뜻으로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과연 이것이 하나님 뜻에 합당할까를 먼저 기도 가운데 말씀 속에서 그렇게 응답을 받는 것, 그게 중요합니다. 또 우리가 사람들과 어떤 대화를 하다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일단 이런 여러 가지 상황에서 보면 나단 선지자 입장에서는 다윗을 충분히 이해하고 그래서 그의 뜻에 동의를 했던 거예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이해하는 것과 동의하는 것이 함께 하면 좋잖아요. 이해라는 거는 그를 그냥 아 헤아려 주는 것이지만은 동의하는 거는 그 뜻을 함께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여기 이제 뒤에 보면은 다윗의 마음은 이해하시지만은 다윗의 뜻을 동의하지는 않으셨어요. 그렇다면은 이해하는 것과 동의하는 것이 반드시 같지는 않아요. 저도 목회하다 보면은 여러분이 어떤 말을 하든지 일단은 이해하려고 그래요. 아, 그럴 수도 있지, 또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런데 그것이 옳지 않을 때는 동의할 수는 없어요. 그 사람의 연약함 가운데 잘못을 저지르고 죄를 지었을 때는 우리 연약한 인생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이해는 되죠. 그렇다고 해서 그것, 그 죄를 동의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해하는 것과 동의하는 것은 반드시 같은 건 아닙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해해 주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이 누구를 대하든지 먼저 이해하셔야 돼요. 이해도 안 하면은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거기서 오해가 생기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해, 이해를 하든지 오해를 사든지. 이해가 안 되면 오해하게 돼 있어요. 사람 사이에 진짜 중요한 거는 이해를 해야지 오해를 사면 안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 연약하기 때문에 실수도 할 수 있고 죄를 지을 수도 있고, 그러면 그걸 가지고 판, 내가 먼저 판단하면 안 돼요. 에, 그러면 안 되지 막 먼저 개입해서도 안 되고, 일단은 들어, 들어주는 거예요. 이해해야 돼요. 아유, 그랬어. 어떡해. 이렇게 공감을 표현해주고 이해해 주는 게 중요하다고요. 그래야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이 자기도 풀리고, 지금 그렇게 말하는 거는 자기를 이해해 주기를 바라는 뜻에서 말하는 거예요. <laughs> 우리가 누구든지 말을 하는 이유는 이해해 주기를 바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를 이해도 못하고 그냥 싹둑 잘라버리면 그럼 이제 서로 오해하는 거예요. 누가 잘하고 못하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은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하다는 말이에요. 그래야 오해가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그걸 동의하라는 건 아니에요. 물론 동의할 수는 없죠. 그러나 일단은 이해를 하면서, 그러면서 함께 아유 그래 기도하자, 나도 기도할게. 그렇지만 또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거야. 그러면서 우리가 모든 일에 있어서 지금 이게 하나님이 왜 개입하셨는가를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이해하시면서도 동의할 수 없기 때문에 개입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무슨 일을 하든지 일단은 이해하면서도 반드시 그를, 물론 동의하는 것까지 있으면 더 좋죠. 내 뜻과 그 말이 맞으면 이해도 되고 동의도 할 수 있죠. 그런데 내가 설령 동의할 수는 없다 하더라도 일단은 뭐 해야 돼요? 이해를 해줘야 된단 말이죠. 그건 뭐 들어줘야 된단 말이죠. 여기 지금 나단과 다윗은 이해하면서 동의는 됐어요. 근데 문제는 하나님은 이해하시긴 하지만 동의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죠. 여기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먼저 우리는 아, 하나님의 뜻이 우선이라는 것, 그러면서 나단 선지자에게 가서 전해줘라. 예? 가서 전해줘라. 그러면서 오 절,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예?
오직 이 장막에서 저 장막 또는 이 성막과 저 성막, 장막과 성막의 차이는요, 장막은 그냥 누구나 치고 사는 그냥 일종의 집, 집이 장막이라면 성막 거룩한 장막이니까 거기는 거룩한 곳이죠. 뭐 법궤를 모셨다든지 아니면 구별된 곳이라든지. 그래서 하나님은 장막의 이 장막 저 장막, 이 성막 저 성막, 하나님은 갇혀 계신 분이 아니라는 거죠. 자유자재로. 너희들이 지금 이 장막 저 장막에 있든지 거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구별된 이 성막이든지 저 성막이든지 하나님 다 함께 하신다. 내가 언제 집 안 지어줬다고 너희들에게 책망하더냐? <laughs> 그 말씀이에요. 내가 성전을 안 지어줬다고 너희들에게 뭐라고 했냐? 그러면서 다윗에게 이제 이 말을 전하라면서 육 절에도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지난 사사시대 때에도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언제 내 집 안 지어줬다고 너희들에게 내가 책망한 적 있냐. 그러니까 다윗의 그 선한 의도는 하나님 기쁘게 받으시지만은 지금 성막을 짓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는 거예요. 그런 이제 나중에 이십이 장 팔 절에 가면은 기록되어 있지만 다윗의 손에 피가 너무 많이 묻었기 때문에 전쟁을 하느라고 많은 사람을 죽이고 그래서 그 피 묻은 손으로 성전을 짓는 것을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셨죠. 그래서 다윗의 믿음이 좋은 것, 다윗이 하나님께 대한 마음 다 헤아려 주시면서도 그 성전을 짓는 것은 너의 시대가 아니라 다음 시대, 그래서 솔로몬 시대에 솔로몬의 성전을 건축하게 되는 것이죠. 또 여기 중요한 사실은요, 칠 절에 보면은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지 않았느냐. 목동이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가 소년 시절에 아버지의 양을 칠 때, 그때는 일개의 목동에 불과했으나 지금 너는 일국의 왕이다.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높은 곳으로 하나님이 존귀한 자로 올리신 거예요. 이 사실 우리도 살다 보면은 좀 잘 살 때도 있고 못 살 때도 있고 그렇죠. 예? 다윗처럼 일개 목동과 같은 하찮은 신분일 때도 있지만 때로는 일국의 왕처럼 높이실 때도 있어요. 뭐 우리가 다 그렇게 살지는 못, 못하지만은 우리가 때로는 높든지 낮든지 뭐 돈이 있든지 없든지 뭐 어떤 상황에 구해야 되지 않고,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의 중심은 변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은 조금만 잘 나가면 거만을 떨고, 조금만 못하시면 비굴해지고, 이게 우리의 못난 모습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는 어떠하든지 그 중심이 하나님 앞에서 진실할 뿐만 아니라 겸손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이렇게 지금 하나님이 일개 목동에서 일국의 주권자 왕으로 삼으신 것, 그러면서 팔 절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다. 그러면서 구 절에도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고 심고 옮겨가지 아니하고, 그런 거예요. 이제는 이 나라, 그동안에 유리방황했던 시절이 있었지만은 이제는 이곳에 가나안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하신 것처럼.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요, 십일 절 네 생명의 연한이 차서 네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그러니까 너희 시대가 끝나고 네가 죽으면 내가 네 뒤에 네 씨, 곧 솔로몬이죠. 솔로몬 이후에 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여기 오늘 견고라는 말이 많이 나와요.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십이 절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성전을 지을 것이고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그날 앞에도 견고함이 나오죠. 십일 절 끝, 또 십이 절 끝에도, 그 다음에 십사 절에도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견고하게 하리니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그래서 오늘 제목을 견고하리라로 정했어요. 그런데 견고라는 말이 어렵죠. 견이라는 건 굳셀 견, 굳세다는 건 강하다는 거예요. 고, 굳들고, 굳는다는 거는 움직이지 않게 단단하게 고정된 상태. 그게 굳센 다음에는 그 굳셈이 유지되는 것이 그게 고예요. 견이 유지되는 게 고란 말이에요. 견고라는 거는 굳세고 강함이, 단단함이 지속되는 상태. 그게 견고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겠다? 세상에서는 그런 나라는 없어요. 여기서 영원히 견고하겠다는 것은 다윗의 혈통 끝에서 오는 메시아 왕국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는 거예요. 다윗에게도 너를 통해서 견고하게 하고 그 다음에 너의 후손도 견고하겠지만은 여기서 마지막 말씀하신 거는 메시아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나라, 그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영원히 견고하리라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 말씀 십오 절, 나단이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전했다. 모든 말씀, 모든 계시라는 거예요. 말씀은 이미 정해진 말씀이야. 계시라는 것은 숨겨져 있기 때문에 이게 열려져야만 그게 이제 말씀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이게 여기 지금 말씀은 또 하나의 계시예요. 뭐냐면 아직 드러나지 않고 숨겨져 있기 때문에 이게 본인에게 깨달아지면 열려져야만 이 숨겨져 있는 말씀이 이제는 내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모든 말씀, 모든 계시를 이 나단이 다윗에게 그대로 전했어요. 여기서 오늘 영원히 견고하리라는 건 다윗을 견고하게 하시고 그 왕국을 견고하게 해서 영원히 견고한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세우시는 메시아 왕국이 하나님의 나라, 우리에게는 천국의 천국, 이것이 영원히 견고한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사는 동안에도 견고하리라고 하는 말씀 붙잡고 살아야 돼요. 견고하는 것은 비결이 있어요. 어떻게 견고한가? 잠언 이십사 장 삼 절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그래서 집이라는 거는 우리가 건축에, 건축하는 집일 수도 있지만 상징적 의미로는 우리 인생을 세워나가는 게 우리 인생 자체가 집이에요. 예? 그럼 우리 인생이라고는 각자가 짓는 자기의, 우리가 사는 집이 아니고 우리 인생을 평생을 세워주는 것이 자기의 집을 짓는 거예요. 내 인생의 집을 짓는 데 있어서 인생의 집은 각자 무엇로 지어야 되는가? 지혜로 말미암아 집이 지어져 가는 거예요. 이게 지혜가 없으면 집이 그 시원찮은 거예요. 각각의 내 인생의 집이라는 게 지혜가 있어야 그 집이 제대로 건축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그것이 견고해지려면 뭐가 필요하다고 그랬어요? 거기에 명철이에요. 명철이라는 거는 영어로 understanding, 우리말로 하면 깨달음이에요. 그럼 뭐예요? 하나님의 지혜가 있어야 나는 깨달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혜는 말씀 자체고 말씀이 깨달아지는 그게 명철은 내 것이에요. 그 깨달음이 있으면 견고해진다. 그러니까 말씀이, 이 지혜의 말씀이 내가 깨달으면 인생이 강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단단해지는 거예요. 견고해지는 비결은 명철, 즉 깨달음이에요. 그 깨달음이 어디 있어요? 지혜로부터 오는 거예요. 지혜가 있어야 집을 세우고 그 집이 세워지려면은 견, 그 집이 견고해지려면은 명철, 그 명철이 깨달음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집에도 여러 가지 방들이 있겠죠. 내 인생에 여러 가지 방들이 있어요. 그 다음 사 절을 읽어봅니다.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지식이 뭐예요? 지식은 우리가 알아야 될 바, 전문적인 지식일 수도 있지만 요즘은요 모든 지식이 굉장히 귀해지는 시대예요. 어떤 사람은 그 지식으로 말미암아 엄청난 부를 만들어내고 엄청난 걸 누리게 되는 거예요.
지식은 오늘날 우리 상식이 또 하나의 지식이지만 상식보다도 전문적인 지식, 그래서 배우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 인생의 각각의 방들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분야들이 있잖아요. 방들. 그럼 거기에 채워지려고 하려면 뭐, 그렇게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처럼 채우려면 뭐가 필요해요? 지식이 필요하단 말이죠. 거기에 합당한 전문성, 지식, 상식. 여기 중요한 거 세 가지 있어요. 지혜와 명철과 지식이에요. 그 중에 중간에 명철이 중요합니다. 명철, 깨달음. 왜? 그 지혜를 깨달아야지만 그 지혜와 깨달음, 명철 속에서 여러분이 무엇을 배우든지 그 지식이 잘못되지 않아요. 그 전문성이 잘못되지 않는다니까요. 요즘 전문가들이 왜 무너질까요? 결국은 지혜, 명철 이거 무시하니까 자기 전문성 가지고 돈은 많이 벌죠. 그런데 그것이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가 안 되는 거예요. 세 가지를 중요하게 여기십시오. 지혜와 명철과 지식. 그게 어디로부터 하냐면 지혜로부터 와야 돼요. 그걸 깨닫는 명철, 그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깨달음이 있어야 돼요. 그럴 때는 우리가 견고해지는 거예요. 강하고 단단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모든 방들마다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처럼 채워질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으로 채우고, 그게 우리의 보람이에요. 채워지는 게. 우리 인생이 그리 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오늘 여기 다윗에게 그 견고함을 약속하신 거죠. 여러분 인생이 지혜와 명철과 지식이 어떤 관계 속에서 이렇게 우리 인생이 아름답게 채워져 가게 하시는가를 기억하십시오. 이런 귀한 은혜를 깨닫는 복된 믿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